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다양한 호르몬 중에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의 호흡, 또 심장의 박동수, 소화 능력, 체온, 뇌의 흥분성을 높이는 등의 우리 신체 모든 장기의 에너지 사용이라든지 신진대사를 높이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갑상선 호르몬의 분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많이 분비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생기게 되면 신진대사 기능이 너무 높아지겠죠. 이렇게 되면 식욕이 항진되고요, 더위를 참지 못하게 되고 또 손이 떨리게 되고 굉장히 피로나 불안감, 초조함이 증가하게 됩니다. 매우 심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경우에는 눈이 돌출되는 안구 돌출증이나 갑상선 근육병까지 생기게 돼서 팔다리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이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게 되면 만성 피로, 식욕부진, 무기력, 체중의 증가, 굉장한 추위를 타게 되고요. 변비도 생기게 되고 피부가 매우 거칠거나 건조하게 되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갑상선 기능이 항진되거나 갑상선 기능이 저하가 됐을 때 나타나는 다양한 수면 문제를 알아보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생기게 되면 우리 몸을 흥분시키는 교감신경계가 매우 항진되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불안이나 긴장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잠자는 시간이 되었을 때 몸의 불안과 긴장도가 높아지게 되면 우리의 생체 시계는 꺼지지 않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잠들기도 어렵고 어렵게 잠들더라도 자주 깨게 됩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생기게 되면 갱년기 여성들처럼 식은땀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열감이 반복적으로 계속 나타나게 되겠죠. 그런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 체온이 떨어져야 되고 이 신호와 맞물려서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면서 우리는 쉽게 잠을 들게 되고요. 하지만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인해서 식은땀이 나고 체온이 계속 상승되게 되면 잘 시간이 되어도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멜라토닌 분비도 안 나오게 되니까 잠들기도 어렵고 어렵게 잠들어도 쉽게 깨는 일이 반복하게 됩니다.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사람들은 종종 밤에 추위를 견디는데 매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잠자는 중에 추위에 떨게 됩니다. 또한 몸에 굳어지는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관절이나 근육통이 나타나게 돼서 낮에도 힘들지만 자다가도 이런 통증 때문에 깨게 됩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신진대사 기능을 떨어뜨려서 낮에 참을 수 없는 주간 졸음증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러한 결과로 낮에 많이 자게 됨으로써 밤에 더 못 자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방치하고 치료하지 않게 되면 근육이 늘어지게 됨으로써 수면 중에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 잘 발생하게 되어서 불면증과 함께 어렵게 잠들어도 숨이 막혀서 자주 깨는 일이 발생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몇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 습관적으로 만드신다면 갑상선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잠의 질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침실 온도를 최적의 침실 온도로 맞추는 겁니다. 열이 많이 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들은 보다 실내 온도를 조금 더 낮게, 즉 십오 도에 가깝게 설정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추위를 많이 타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은 실내 온도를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맞춘다면 보다 쉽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좋은 수면 위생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러기 위해서는요, 항상 같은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도록 하십시오. 주중뿐만 아니라 주말에도 주중과 똑같이 같은 시간에 자고 깨어나도록 노력하신다면 여러분의 일주일 리듬, 생체 리듬이 건강해져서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잠들기 전 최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동안 스마트폰, 컴퓨터, 텔레비전과 같은 블루 라이트를 방출하는 전자기기의 사용을 줄이셔야 됩니다. 대신에 부드러운 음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 복식 호흡과 같은 이완 동작을 하신다면 긴장을 풀어줘서 잠드는 데 쉽고 잠든 후에도 깨는 것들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몸에 좋은 식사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늦은 시간에 드시는 음식, 즉 야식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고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요. 잠들기 전에 너무 배가 고프시다면 가벼운 스낵이나 견과류 또는 우유 조금을 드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거는 잠들기 네 시간 전에는 물 빼놓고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것이 수면 질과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카페인과 술을 제한하는 겁니다. 카페인과 술은 모두 수면을 방해하고 수면의 질을 낮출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카페인은 잠들기 열 시간 전에 섭취를 마셔야 되고요. 잠을 목적으로 술을 드셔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기능 항진증은 매우 천천히 그리고 수년에 걸쳐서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초기에 갑상선 문제를 발견하기 어렵고 진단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따라서 이유 없이 체중이 줄거나 또는 체중이 이유 없이 늘거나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손발이 떨리거나 무기력하거나 극심한 피로감 또는 식은땀, 발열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갑상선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분들은 오늘 내용을 잘 지켜서 건강한 수면을 유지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꿀잠튜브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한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